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 양쪽을 대문 접기 해주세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가운데 접은 선까지 한쪽 면을 접어주세요. 가운데 접은 선까지 양쪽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고 접은 선을 따라 안쪽을 펴 접어주세요. 접은 부분을 올린 뒤 종이를 뒤집어주세요. 위쪽의 면을 반대쪽 선까지 비스듬히 접어주세요. 접은 선을 따라 위쪽을 내려 안으로 접어주세요. 튀어나온 양쪽 면을 위로 접어주세요. 아래의 양쪽 면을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고 위로 두 번 접어준 뒤 옆을 펴 아래 방향으로 펴 접어주세요. 접힌 부분을 안쪽 방향으로 눌러 접어주세요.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준 뒤 다시 조금 아래로 접어줍니다. 토끼의 귀 부분 종이를 살짝 안으로 접어주세요. 양쪽 귀를 모두 접어 만들어주면 토끼 완성입니다. 깡총깡총 점프 뛰는 토끼를 함께 만들어 보아요.